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나고나 라이프의 나고나입니다. 자, 오늘의 신발 리뷰 바로 뉴발란스 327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이번에 신상 컬러죠. 이번에 좀 세 가지의 컬러가 나왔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두 가지의 컬러를 구매를 했습니다. 바로 요 회보, 회색과 보라색. 자, 그리고 뭐 많이들 베/주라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베이지와 주황색이 아닌 와인 컬러입니다. 와인 컬러. 그래서 좀 약간 여러분들에게 오늘 요 신발을 좀 상세하게까지는 아니고 뭐 일반인의 시선에서, 저는 일반인이기 때문에 신발 전문가가 아니에요. 일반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반인의 그런 느낌으로 해서 좀 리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회보 같은 경우에는 요 회색깔 스웨이드와 나일론 재질의 요 뉴발란스 로고가 프린팅이 되어서 있습니다. 요 뉴발란스 로고 색깔이 사실은 좀 어두운 보라색이에요. 어두운 보라색. 약간 밝지 않으면은 약간 네이비로도 보일 수 있는 그런 약간 컬러가 굉장히 좀 어두워서 이건 좀 제 취향에 좀 맞는 것 같아요. 회색, 흰색, 보라색 이렇게 또 신발 색깔 컬러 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무난하고 데일리로 신기에 코디하기도 쉽고 정말 이쁜 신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이 신발의 쉐입 모양은 살짝 발볼이, 밑창도 그렇겠지만 발볼이 두꺼워지면서 앞으로 뾰족해지는 그런 스타일이고요. 뒤꿈치 같은 경우에도 굽이 굉장히 좀 있어요. 굽이 좀 있어서 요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2.5cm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키높이 운동화로도 굉장히 좋을 듯 합니다. 그리고 착화감 굉장히 좋아요. 아유, 네, 손님 저리 가세요. <laughs> 네. 그래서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정 사이즈 추천드리고 싶어요. 제가 보통 뭐 나이키나 뭐 반스는 280을 신고 반스는 작게 나와서 나이키 같은 경우는 275를 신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275로 갔습니다. 275로 가니까 살짝 여유 있으면서 딱 편한 스타일. 뭐 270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러기에는 제가 봤을 때 너무 꽉 맞을 것 같고 275로 하면은 딱 정 사이즈 가면은 딱 좋을 듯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요 베/주 컬러를 좀 한번 볼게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약간 베이지, 네, 진한 베이지에 요 뉴발란스 로고는 약간 와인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와인 색깔로 해서 이거는 그 나이키 마스야드 컬러 조합이랑 굉장히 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이 신발도 굉장히 매력적이죠. 네, 그래서 이 두 가지 컬러를 제가 동시에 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있고 이렇게 앞고.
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뭘 사야 되나 라는 고민이 굉장히 많을 텐데, 사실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좀 무난한 색깔이기 때문에 어느 코디에도 좀 잘 어울리고 코디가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. 뭐 청바지에도 어울릴 것 같고, 뭐 검은색 슬랙스에도 어울릴 것 같고, 그리고 뭐 크림진 같은 데도 어울릴 것 같고. 자, 그리고 자, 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뭔가 내가 이 신발에 포인트를 주고 싶다, 코디는 뭔가 깔끔하게 가면서 신발에 좀 눈에 띄게 해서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살짝 이런 베이지 톤, 뭐 주황색이나 베이지 톤 같은 이런 독특한 컬러의 신발을 코디하면은 굉장히 매력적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뭔가 나는 항상 옷 스타일이 뭔가 깔끔하고 무난하다 싶으시면은 이 컬러도 굉장히 매력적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코디 한번 이 신발을 신어볼 텐데, 자, 오늘 제 코디는 그냥 네이비 맨투맨, 이제 좀 봄이잖아요. 봄에 사실 이 코디는 정석 코디입니다. 정석. 그냥 네이비 뭐 맨투맨도 좋고 티도 좋고 네이비 컬러의 크림진을 입고 왔습니다. 네, 이거는 정말 교과서예요. 교과서. 코디의 교과서. 자, 그러면은 이 컬러에 제가 이 신발을 한번 각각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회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딱 모든 코디에, 이런 코디에도 정말 무난하게, 그냥 무난하죠? 네. 이 또 네이비랑 저 뉴발란스 로고의 보라 색깔이 굉장히 오묘하게 잘 어울리기 때문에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좀 이런 컬러 신발을 신으면은 뭔가 이제 옷에 시선이 가기보다는 약간 신발에 시선이 가기 때문에 좀 더 내가 신발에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면은 약간 무난한 코디에 이렇게 신발에 포인트를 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이렇게 오늘 뉴발란스 327 이 두 컬러 모델을 여러분들께 비교를 좀 해드렸습니다. 뭐 사실은 제가 뭐 신발 전문가가 아니고 일반인이기 때문에 뭔가 상세한 뭐 리뷰를 못 해드렸지만, 그래도 정말 중요한 뭐 포인트 같은 경우는 제가 놓치지 않으려고 좀 노력을 해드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좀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자, 이상 나고나 라이프의 나고나였습니다.